톨레미 정리라는 게 뭐냐면 이거 하나 쓰면 그냥 몇 초 안 걸려요. 원에 사각형이 내접하는데, 응? 이 길이를, 네 변의 길이를 A, B, C, D라고 하면 항상 마주보는 변의 길이에 마주보는 애들끼리 곱해가지고 더해. AC 더하기 BD. 얘는 항상 대각선의 곱이랑 같아. 이 길이가 만약에 B고 이 길이가 Q면 이 대각선의 길이의 곱과 항상 같다는 게 톨레미 정리야. 항상 항상 성립해. 이게 지금 얘들아 지름이야. 수직이잖아, 그지? 수직이잖아, 그치? 이렇게. 그럼 얘가 4고 얘가 2니까 피타고라스 정리에 의해서 이 길이는 2루트 5잖아. 근데 밑에 있는 이 삼각형은 직각 이등변 삼각형이라고 1대 1대 루트 2잖아, 그지? 다시 말해서 2 루트 5를 루트 2로 나누면 그게 이 길이라는 거잖아, 그치? 그럼 분모 분자에 루트 2 곱해보니까 이렇게 곱해보니까 이렇게 없어지잖아, 그지? 아, 얘네 곱하니까 얘 루트 10이네. 얘도 루트 10이고, 그지? 자, 톨레미 정리를 써보면 4랑 루트 10이랑 곱하니까 얼마야? 4 루트 10 더하기 루트 10이랑 여기 나와 있는 요 2랑 곱하니까 얼마야? 2 루트 10. 얘는 대각선의 곱이랑 같아. 2 루트 5 곱하기 얼마야? PQ. 지금 얘가 좌변이 6 루트 10인데 2에다가 요 6 만들려면 일단 3이 필요하고 루트 5에다 뭐 곱하면 루트 10이 돼? 루트 2. 요렇게. 루트 2 바보야. 요렇게. 그죠? 그래서 PQ의 길이는 얼마라는 걸 알 수가 있어? 3 루트 2라는 걸 알 수가 있죠.